안녕하세요, 이비린입니다. 오늘 테섭에 있었던 패치가 적용이 되었는데요. 패치 내용이 꽤 긴 만큼 주요 내용들을 설명해 보려고 합니다. 제가 모든 캐릭을 플레이하는 게 아니라서 캐릭터 밸런스와 레이드 보스 변경점을 제외한 나머지 중요한 것들을 소개해 드릴 거고요. 절대로 오늘 캐시백이 나오는 줄 알았던 스크립트를 못 쓰게 돼서 새로 쓴 건 아니니까요. 일단 놀랍게도 동석이 형님이 다시 등장하셨습니다. 그리고 드디어 모든 유저들이 바라던 작업장이 잡혔습니다. 내용을 좀 보자면 작업장 측에서 정지해제와 피해 보상으로 소송을 걸어서 그 기간 동안은 건드릴 수가 없었지만 이번 목요일부터 객관적인 근거를 바탕으로 운영 정책대로 조치한다는 거고, 그래서 모두가 닉네임만 들어도 아는 유저를 잡았지만 좀 많이 늦었죠. 뭐 지금이라도 잡았으니 다행이라고 봐야겠죠? 그리고 다음 달에 다시 일반 던전을 파티 플레이가 가능하게 바뀐다고 하네요. 그래서 이번에 업데이트된 내용을 볼 건데, 우선 저번주 테섭 때부터 크게 논란이었던 무적기를 회피기로 바꾸는 패치가 그대로 들어왔습니다. 미리의 변신기만 무적이고요. 저도 불만이긴 하지만 이 영상 만드는데 욕을 할 수도 없고 동석이 형님도 생각이 있으니 이렇게 패치를 했나? 이제 형평성이란 소리 들으면 짜증이. 그리고 저번주에 다운과 경직을 없애면서 애매하게 남았던 이 돌멩이 이름이 부분 파괴 데미지 증가로 바뀌었습니다. 바뀌기만 했고 코멘트를 보면 이름만 바뀌는 거라고 써져 있죠? 그냥 하던대로 각성 복원할 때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다음으로 변신 스킬 중에 활력이 빠지고 관통과 격양 스킬이 생겼습니다. 관통은 말 그대로 관통력을 올려주고 격양은 추가 피해를 올려줍니다. 그리고 이 스킬들이 추가되면서 원래 SP가 필요했던 변신 액티브 스킬인 섬멸의 빛이나 섬광 같은 스킬들이 그냥 쓸 수 있도록 바뀌었습니다. SP 수급을 해주는 스킬이 빠진 건 아쉽지만 그래도 테섭에는 없던 관통이 생겨서 두 가지 중에 하나를 골라서 쓸 수 있습니다. 두 스킬을 동시에 쓸 수는 없고요. 일부 캐릭을 제외하고 재미를 느끼고 싶으면 관통이고 딜을 올리고 싶으면 격양이 나을 것 같습니다. 만약 격양을 써봤는데 관통이 더 나을 것 같다 싶으면 코렌 여관의 이상한 고양이한테서 진영 스킬 초기화도 가능하니 편한 대로 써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무적기가 회피기로 바뀌면서 브리지트의 직사기가 조금 하향되었는데요. 이제 대상에게 붉은 빛이 나고 속도가 느려졌다고는 하는데 출발할 때 delay가 생기는 점 외에는 엄청 다른 것 같진 않습니다. 그리고 이 기둥은 타인 이펙트를 끄면 안 보이는 점 주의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결사대 포션을 이제 마을에서 끼고 들어갈 수 있어서 편의성이 좀 좋아졌고, 앰플이 좀 패치돼서 이제 거래가 되는 앰플은 처음에 비어있는 앰플로, 공유 보관함에만 들어가는 건 증정 앰플, 귀속이 되는 앰플은 실험용으로 바뀌었습니다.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, 거래소도 좀 바뀌었는데 이제 아이템을 캐릭당 20개에서 계정 통합 20개까지만 등록할 수 있고 동일한 아이템은 두 번까지만 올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. 예를 들어 에르그 결정을 100개씩 올릴 때 두 개를 넘게 올리면 안 올라가집니다. 대신에 앰플과 기간제 인챈트, 캐시 아이템은 예외라고 합니다. 매크로를 조금이라도 막으려고 하는 것 같네요.
인장도 몇가지 바뀌었는데 우선 아일라허 상점의 명예의 인장 상점에서 포춘쿠키를 살 수 있습니다. 포춘쿠키는 사용하면 운세 스크롤이 나오고 이 운세 스크롤을 쓰면 여러 버프 중 랜덤하게 하나가 들어옵니다. 길드하우스와 축제의 트로피까지 해서 하루 총 3번까지 살 수 있으니 원하는 효과를 노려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용사 인장 상점을 개편해서 이제 아스테라 무기 13강 강화석, 아무봉에 정령석까지 팔아서 무과금 분들이나 뉴비분들께 상당히 도움되는 패치입니다. 거기에 보급 악세를 얻을 때 필요한 봉인대님 상자들도 필요한 개수가 엄청 내려가서 예전에 올린 95제 보급 영상보다 더 빠르게 넘어갈 수 있어요. 그리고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정령석은 무기나 액세서리도 좋지만 캐시탭에 들어가는 목걸이에 쓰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습니다. 얘가 벨크를 붙일 때 운 없으면 1억도 넘게 들어가서 목걸이에 밸런스나 크리티컬을 붙이고 엔드 스펙 때 더 높은 수치의 목걸이를 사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마지막으로 뉴비나 연어임을 알리는 하트 표시도 추가됩니다. 내 파티원이 부캐릭인지 연어인지 또는 뉴비인지 알려주는 패치인 것 같아요. 무적기는 조금 아쉽지만 그래도 편의성도 좋아졌고 작업장도 잡고 동석이 형님도 다시 살아나셨고 나쁘지만은 않다. 이 정도네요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오늘도 득템 많이 하시길 바라고 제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그럼 안녕.